아, 좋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김효석입니다. 아, 이 깔창에 돌기가 있어서 이렇게 안마 효과를 볼 수 있는 통풍 잘 되는 그런 깔창 보셨죠? 그것처럼 의자도 통풍도 되면서 안마 효과가 있, 있으면 어떨까요? 바로 이 의자가 그렇습니다. 하이브인데요. 제가 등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뒤에 제 손을 보면 이렇게 손이 보이죠? 어, 이게 다 뚫려 있어요. 성형 사출 방식의 돌기입니다. 가까이서 잡아주시면 하나하나 수백 개의 돌기들이 이렇게 다 돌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등판을 자극해 줍니다. 통풍도 잘 되고요. 어, 뭐 왕골이라든가 죽부인 같은 그런 느낌을 들게 되고요. 쭉 내려오면 허리가 쑥 나와 있죠. 그 이유가 있어요. 뒷부분에. 이게 참 기가 막힙니다. 자, 이렇게 돌리면 허리가 들어갑니다. 어, 어, 내 체형에 맞춰서 허리 각도를 더 볼록하게 또 좀 들어가게 조절할 수 있는 조절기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죠. 그리고 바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바닥을 볼게요. 어? 희한하죠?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이게 성형 사출 방식으로 해서 어, 아예 스폰지를 뽑을 때부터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사타구니 부분은 볼록하게 해서 감싸주고 엉덩이는 쑥 들어가게 투톤 형식으로 디자인까지. 주로 많이 닿는 부분은 짙은 회색으로, 그 다음에 베이지로 해서 어, 이렇게 브라운 베이지로 해서 아주 멋있는 연출을 해냈습니다. 탄력 보세요. 어, 튼튼하죠? 이렇게 탄력 있는 판에 앉아서 밑판에 앉으시면 공부도 잘 되고 업무도 잘 될 겁니다. 자, 앉아서 보여드릴게요. 음, 당연히 제껴지고 그 다음에 락킹을 걸면 더 이상 넘어가지 않고요. 높낮이 조절은 오른쪽에 있습니다. 높낮이 조절 되고요. 어떠십니까? 아, 시원하고 또 이렇게 자극을 줄 수 있는, 늘 긴장을 주시면서도 편안한 그런 하이브로 업무를 보시기 바랍니다.